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느헤미야 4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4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가운데서 먼저 우리의 신앙생활과 한번 겹쳐서 이 말씀을 보면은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방해 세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데 얼마나 집요하고 얼마나 열정적으로 끝없이 방해하는지요. 오늘 말씀 보면은 그들이 얼마나 못살게 굴었는지 이 일하고 있는 주변에 있는 백성들이, 예루살렘 주변에 각지각지에 있던 사람들이 10번이나 찾아와서, 3번도 아니고 10번이나 찾아와서 와서 도우라는 거예요. 너희가 와야 된다. 너희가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 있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 이 방해 세력이 얼마나 큰 위협이 됐는지 죽이기까지 하고 살육하기까지 하겠다는 그 위협과 이 말 속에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사람이요, 이 정신적으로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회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누가 와서 계속해서 협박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화도 한두 번 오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막 10번, 수십 번 전화해가지고 가만두지 않겠다 막 협박하고 하면은 얼마나 마음이 두렵고 떨리고 노이로제 걸리고 일상생활이 제대로 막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지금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상황도 도와주지가 않아요. 유다 사람들은 보니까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다고 그러죠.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져버렸다고 그러죠. 주변의 방해 세력은 와서 살기 등등해서 방해하죠. 여러분, 모든 상황이 그렇습니다. 제대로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무언가를 하고자 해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가 하는 일을 보십시오. 그 첫 번째가 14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정신무장을 시킵니다. 정신무장을 시켜요. 영적인 무장을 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무장하지 않고 있다면 순식간에 넘어가는 거예요.
사람의 귀가 얼마나 얇은지요. 이단 교설에 그렇게 쉽게 빠지잖아요. 이것은 지식적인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신천지 이단이나 이런데 이 고학력자가 많습니까? 의사도 많고 교수도 많고 그렇대요. 그 사람들이 똑똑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무장, 정신 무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방비가 안 돼 있으니까 순식간에 혹 넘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교묘하게 그렇게 모략 전도를 하는지요. 여러분, 한 사람이 가서 막 설득하면 의심하게 돼요. 근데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일곱 사람이 팀으로 막 붙어가지고 그 사람을 옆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안 믿고는 못 배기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무장을, 영적인 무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위한 사역 속에서 홀라당 넘어갑니다. 전도하는 일도 그렇고요. 신앙생활하는 일도 그렇고요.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그렇습니다. 영적인 무장 없이는 될 수가 없어요. 이 정신무장을 시키는데 느헤미야가 첫 번째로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를 죽이려고 하고 너희를 위협하고 너희들을 신경쇠약 걸리게끔 만드는, 노이로제 걸리게 만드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이게 가장 첫 번째예요. 정신을 무장하는데, 영적인 무장하는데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어요. 너희 목숨을 빼앗아가는 사람, 너희를 죽음으로 몰고 간 사람, 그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너희들의 영혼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라. 그분을 두려워하라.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 주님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보다도 주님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 바라보면 언제든지 휘둘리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크시고 두려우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권사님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권사님의 어머니도 권사님인데 이 따님 권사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얘야, 너가 신앙생활 할 때 목사님과 오히려 친해지지 마라. 목사님과 친해지지 마라. 그리고 예배 드릴 때 항상 십자가를 바라봐라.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목회자와 친하게 지내고 가까이 하면 좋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더 기도도 많이 해주고 더 이런저런 은혜스러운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하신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면 아, 그렇구나 하고 무릎을 치게 됩니다. 목사님과 가까이 인간적으로 친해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어머니 권사님이 일러주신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사람을 볼 때 홀라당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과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할 때 주변이 뭐라 하든지 온전히 one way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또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동기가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가 왜 싸워야 되는지를 명분과 의지를 갖지 않으면 안 싸워요. 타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웠거든요. 가족들 생각하고 혈육 생각하고 있는 사람 생각하고 그랬다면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싸울 명분이 분명한 사람은 싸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경제적인 피해를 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싸우는 사람이 있겠어요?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위협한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서서 싸우죠. 부모가. 안 싸우겠어요? 우리 부동산 문제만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부동산 지난 정권이 막 이 부동산 가격 올려놓으니까 그게 선거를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야당이 여당이 됐잖아요. 위협이 되니까 사람들이 화가 나서 이제 이 투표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식들 생각하고 형제들 생각하고 내 집 생각하니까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무서운 것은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를 하나님께 멀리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리하게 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찬찬히 살펴보면 나와의 선한 싸움이더라고요. 가장 큰 적은 바로 나예요. 나의 게으름, 나의 나태함, 나의 탐욕, 나의 정욕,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멀리하게, 내 스스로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나의 경험들이 나를 붙잡을 때도 있고요. 나의 부정적인 마음이 나를 붙잡을 때도 있고요. 나의 마음, 신앙 상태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기분 나쁘다고 예배 소홀히 할 수 있습니까? 주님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보기 싫은 사람 있다고 예배 다 안 나가는 거예요, 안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볼 때 당연히 예배 나가야죠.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나와의 싸움이 가장 큰 싸움입니다. 먼저 그 일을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성숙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큰 적은 먼저 나에게 있습니다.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시고 또 분명히 싸울 의지를 가지고 싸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나와 내 가정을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이 땅 가운데 싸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혼의 싸움을 볼 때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너무나 멀고 많습니다. 존 번연이 천로역정을 통해서 끝까지 영혼의 살 길을 찾아서 전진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믿음의 선한 싸우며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크시고 두려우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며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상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온전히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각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부여잡고 한 걸음 정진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성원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